창호. 이렇게 누르고 중간중간에 이 카메라 버튼 조금씩 눌러주고 이 정도로 알았지?
시작했다.
여기를 카메라 버튼 눌렀어.
천천히 하자 천천히.
치고 나가. 반대 있잖아 반대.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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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야 패스 잘했다.
여기서 가는 건데.
이제 형들 긴장감 없어진 것 같긴 한데.
야 그래도 마지막까지 집중해.
자, 0대 0이라 생각해.
압박해줘. 압박해줘.
사이 사이 7번 사이 7번.
야야, 그 실반에게 동의 걷어내. 그렇지. 앞 같이 해줘, 같이 해줘. 그렇지.
나이스.
못 돌아서게. 그렇지.
좋아, 좋아.
반대 가, 들어가. 더 빨리 가야지.
까비 잘했어 잘했어 내려와.
종일이 여기서 압박해. 압박해. 세컨 볼. 종일아, 세컨 볼 찾아. 반대 잡아줘, 한 사람은. 그냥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그렇지, 계속 서. 그렇지, 계속.
나이스.
그렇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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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가야 돼. 나이스.
야야야, 야, 종일아, 네가 밑에서 잡아야지. 밑에 내려가, 밑에 내려가, 밑에 내려가. 뒤에 맞춰줘, 말해줘. 그렇지, 천천히.
나이스!
저 찬스야. 빠르게, 빠른 템포. 빠른 템포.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내려. 천천히, 천천히 빌드업. 하세요.
어.
반대 반대 빨리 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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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빠르게 봐. 밟아줘.
잘했어 잘했어. 좀만 더 천천히 하자.
반대 잡아, 반대. 반대 잡아. 발 내밀지 말라고 했잖아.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그냥 따라만 가라고. 왜 자꾸 뺏으려고 그래?
죄송합니다. 나 물 좀.
끝까지! 종일아, 끝까지! 압박! 종일이 압박 끝까지 뛰어! 그렇지.
사과해 사과 사과.
사람 잡아 빨리.
야, 직접이다.
낮춰 자세 낮춰. 준성이 자세 낮춰. 끝까지 끝까지. 축 줘. 나가. 반대 더 빨리. 본인만 달리기 너무 느려. 끝까지 압박을 해줘야 돼. 뒤로 흘려줘 뒤로. 아이고 패스가 지금 라인에 지금
근데 동현이가 안 보여가지고 못 보네.
벌려줘 벌려줘 나가.
야 압박한다. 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천천히 빨리 나가. 패스 빨리. 주고 빠르게.
반대.
장호야 주고 그 다음 세컨 동작 해야지. 내려.
야 봐 봐 끝까지 봐 집중해.
야, 저기 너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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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4번 뒤에 4번.
그냥 따라가 천천히. 이 저거 씨.
지금 반대.
어.
야 내려.
압박해. 압박해줘야 돼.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그냥 서 있어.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으라고.
야 사람 보라고.
야, 저가 뒤에도 있다.
야야야.
공을 봐야지.
야 지호야. 네가 안에서 막아야지.
뭐하냐 공을 봐야지.
어? 안에서 밀어야지.
지금 5분 33초.
7번 있다. 조심해.
도와줘. 반대 있네.
반대.
창호. 그렇지. 나가. 치워 나가. 더 빨리 나가. 더 빨리 쳐. 창호. 내렸다 해. 한 방에 툭 쳐. 치워 나가. 돌아서.
지호야! 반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창호 내려.
주고받아. 주고받아, 주고받아, 주고받아.
쉬워 볼 야, 빨리 내려니네. 아니 이쪽 오리발이까지 말라니까.
아이씨.
내리라고.
그냥 서 있어. 따라만 가.
저기 발 넣지 말고, 발 넣지 말고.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나가!
나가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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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혁이 나와.
다운 좀 빨리.
둘 다 나와.
둘 다 나와, 둘 다 나와.
빨라. 7번 마크에 한 사람.
야, 둘 뭉쳤다.
아, 7번 잘해.
나가, 나가라고. 동현이, 야, 나가, 나가. 메뉴 올려. 메뉴 올려. 좀 멀리 좀 던져 봐라. 그냥 서 있어.
잡아야 돼. 나이스.
종일이 붙여.
야, 7번, 7번.
서 있어, 그냥. 그냥 나가! 세컨 잡아.
좀만 더 버텨줘.
야, 3분만, 3분.
잘라, 잘라, 빨리! 우리 거, 우리 거. 패스하면서 나가, 패스하면서 나가.
좋다.
원투 패스하면서 빠져나와! 빠져나와! 나가줘, 종현아.
나이스! 빠꾸 좋아.
나이스 빠꾸. 좋아. 야, 끝까지 집중하자.
파이팅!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발 넣지 마.
2분만 더 세게.
따라가. 발 넣지 마. 됐어. 압박해. 압박해줘. 7번 마크. 7번 마크 하고 있어, 니는. 종일이. 니는 7번 마크해. 나가. 커버하면서 나가.
나갔다.
킥인데 그렇게 해요. 제대로 하고, 주고받아서 원투해. 받을 준비해, 받을 준비해. 미리 받을 준비해. 미리 받을 준비해. 나와줘. 받고 나와줘야지. 나간다!
야, 나간다, 나간다.
주고, 바로 줘! 사이드! 다시 돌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들면 바.
자, 자, 자. 1분 남았어, 1분.
같이 압박해. 7번 커버. 종일이 커버. 내렸다 해, 내렸다. 벌려줘. 많이 벌려. 자, 그냥 치고 나가. 그렇지. 움- 움직여줘. 공간 만들어. 다시 내려. 원투! 아, 내려! 빨리! 그렇지. 반대 나가줘. 돌라고 해!
좋아.
나와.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다시 리턴. 다시 밑에 줘. 나간다! 혼자 해! 혼자 해! 종일아, 주는 더 접어야지.
이건 눌릴까요?
쌤, 그때 나, 나갔다 인사하고.